로덴스톡 스플렌더는 작아서 가볍고 편하면서 다양한 느낌을 표현해 줍니다. 채도가 조금 낮은 것 같은 느낌도 있지만 햇빛의 방향에 따라 짙은 표현도 가능한 거 보면 적절한 촬영 조건이 되면 괜찮습니다. fingering도 잘하고 helicoid를 이용한 접사도 가능합니다. 집과 가까운 곳에 이렇게 멋진 목련꽃이 활짝 피어 있다는 것도 참 즐거운 일입니다. 창문 한번 열었더니 꽃이 피고 또 다시 창을 열었더니 꽃이 지고 있었다는 말은 참말입니다. 정말로 눈 깜빡할 새에 봄이 사라질지도 모르니 바쁜 일 잠시 미루시고 봄나들이 한번 다녀오세요. 멀리 말고 가까운 곳에서 편안하게 즐기시기 바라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정우사진공방입니다. 무심코 창문을 열었더니 목련이 활짝 피었고 다음날 다시 창문을 열었더니 목련이 다 지고 있다라는 지인의 말을 들으며 공감했습니다. 생전 움트지 않을 것 같던 겨울의 이야기를 뒤로하고 만물들이 각양각색으로 생존의 고함을 지르고 있습니다. 벚꽃 폈다 소리 들려서 내다보면 정말로 벚꽃은 온 마을을 환하게 만들고 목련 진다 아우성 소리에 목련나무 아래로 달려가 보면 어느새 목련은 널따란 이파리를 뚝뚝 떨구며 시작과 함께 마지막을 말하고 있습니다. 어느 곳에서라도 봄을 맘껏 즐기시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정우사진공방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로덴스톡 스플렌더라는 렌즈를 테스트했습니다. 100mm이고 독일에서 제조되었습니다. 렌즈는 작고 가벼우며 한 손으로 들고 fingering 촬영을 하기에 적합했습니다. 지인을 만나기 위해 인천대공원 수목원을 들렀습니다. 봄날의 여유로움과 막 돋아나는 봄꽃들의 싱그러움이 조화를 이루는 수목원이었습니다. 약속 시간보다 조금 일찍 가서 렌즈를 테스트해 봅니다.
진달래와 소나무가 어우러져서 한 폭의 풍경 사진을 만들어줍니다. 진달래를 촬영하면 어떻게 찍어야 할지 막막할 때가 많습니다. 한 송이만 달랑 찍자니 싱겁기도 하고 전체적으로 넣어서 정말로 연분홍 진달래를 잘 표현하고 싶은데 막상 카메라를 들이대면 생각보다 쉽지 않습니다. 처음 촬영해보는 렌즈는 얼마간의 밀당이 있습니다. 보케를 잘 만드는지, 색감이 좋은지, 그리고 배경 처리를 어떻게 해주는지 전혀 정보가 없는 상태에서 이것저것 찍어봅니다. 다행히 쉽게 적응을 했고 진달래를 정말로 수채화처럼 찍어보고 싶다는 생각을 하면서 초점 거리와 배경의 뭉그러짐과 그리고 약간의 fingering을 섞어가면서 촬영했습니다. 뒤의 배경이 편안하면서도 잔잔하게 뭉그러지고 진달래도 적당히 fingering을 넣어줍니다. 진달래 자체의 샤방샤방한 느낌과 달콤한 연분홍 색감을 살려봅니다. 진달래를 찍되 진달래가 아닌 것처럼 찍어야 한다는 말을 많이 들었으니까 정말로 진달래이면서 진달래가 아닌 느낌을 찍어보도록 했습니다. 한 폭의 그림 같고 한편의 스토리가 있는 동화책 같은 장면을 구상해 봅니다. 생각하는 대로 촬영이 된다면 고민할 것도 없겠지만 어찌되었든 마음속으로 그려보는 사진이 현실로 되도록 최선을 다합니다. 오래된 렌즈가 잘하는 것은 뒷배경을 적당히 잘 뭉그러지게 해준다는 겁니다. 채도가 약간 부족한 것 같으면서 빛이 들어오는 방향에 따라 또 그렇지 않다는 느낌도 들게 합니다. 콘트라스트가 약하면서 채도가 조금 떨어지면 평소에 보기 드문 사진 표현이 됩니다. 요즘 사진에 대해 드는 고민이 있습니다. 무엇 찍었느냐, 왜 찍었느냐, 무엇을 말하고 싶었느냐 하는 것과 어떻게 찍었을까, 무슨 방법을 썼을까, 어떤 카메라와 어떤 렌즈를 썼을까, 어떤 필터를 끼웠을까 하는 두 가지는 카메라를 손에 드는 것을 잠시 망설이게 합니다. 남들과 다르게 표현하는 것도 예술이고 사진의 개념을 넣는 것도 예술이라 한다면 나와 궁합이 맞는 것은 남들과 다르게 표현하는 사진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개념 사진 너무 어렵습니다.
그리고 그 사진이 왜 그런지 주장하는 뒷받침이 되는 지식도 많이 모자라고요. 그래서 렌즈를 이용하든 카메라의 도움을 받든 열심히 남다른 표현을 해보기로 했습니다. 누가 물어보지도 않았고 너는 어떤 사진을 할 거냐고 대답하라는 듯이 물어오지 않았지만 지금의 생각입니다. 진달래를 그림같이 표현하는 렌즈를 만나는 것도 인연입니다. 아주 오래전에, 그러니까 적어도 7, 80년 전의 어떤 사진작가가 혼신을 불어넣어 작업했었을 렌즈를 다시 수정하여 사용한다는 것에도 의미가 있고, 예전의 사진작가들은 회화적인 사진을 어떤 마음으로 찍었을까가 궁금하기도 합니다. 그렇게 닳고 닳은 렌즈 하나가 지구의 반대편에서 건너와 어찌어찌 어찌한 사연으로 내게 와서 이런 사진을 표현해 주는지도 꽤 의미가 있습니다. 오래전의 그들이 갈아 넣었던 혼에 현대의 예술을 접목한다는 것도 예술가로서 인정하고 싶은 부분입니다. 진달래가 표현하는 느낌과 목련이 표현하는 느낌은 같은 것 같으면서도 다릅니다. 진달래는 아기자기한 첫 봄을 표현했다면 목련은 동네 맏언니 같은 굵직한 봄을 노래합니다. 봄이니까 모두 목련 아래로 모여서 목련꽃 그늘 아래서 베르테르의 편지를 읽노라 했던 박목월 시인의 4월의 노래가 절로 흥얼거려집니다. 굵은 느낌의 자목련은 핑거링하기에 적당합니다. 나무가 크기도 했고 꽃송이가 굵어서 뭉툭뭉툭한 표현을 하기에 좋습니다. fingering은 손가락 끝을 렌즈 끝에 대고 손가락을 움직이면서 촬영하는 것을 말합니다. 손가락 사이로 들어오는 빛의 방향을 조절할 수도 있고 얼마만큼 길게 주느냐에 따라 피사체의 흐려짐이 다르게 표현됩니다. 로덴스톡 스플렌더는 작아서 가볍고 편하면서 다양한 느낌을 표현해 줍니다. 채도가 조금 낮은 것 같은 느낌도 있지만 햇빛의 방향에 따라 짙은 표현도 가능한 거 보면 적절한 촬영 조건이 되면 괜찮습니다. fingering도 잘하고 helicoid를 이용한 접사도 가능합니다. 집과 가까운 곳에 이렇게 멋진 목련꽃이 활짝 피어 있다는 것도 참 즐거운 일입니다.
창문 한번 열었더니 꽃이 피고 또 다시 창을 열었더니 꽃이 지고 있었다는 말은 참말입니다. 정말로 눈 깜빡할 새에 봄이 사라질지도 모르니 바쁜 일 잠시 미루시고 봄나들이 한번 다녀오세요. 멀리 말고 가까운 곳에서 편안하게 즐기시기 바라겠습니다.